무서운 게임 파이브. 오, 브금 괜찮은데? 씨발, <laughs> 내가 이럴 줄 알았어. 뭐였지? 필동문 주의해주세요. 별로 주의할 거 없음. 사실 이거 안 읽어도 됨. 골드 슈림프 개맛있다. 새우가 맛있음. 그냥! 요즘 골드가 들어가시는 거 많이 드시는 것 같네요. 싸기 먹기 잘래. 야, 잔데! 싸기. 싸야지. 이천십구 년 전. 인나는 강남 아파트로 잘 먹고 잘 살려 있다. 근데 선생이 부활해서 가녀린 남자와 결혼하고 들어, 돌아와서 쫓아냄. 게다가 백, 백혈병 때문에 이제 죽는다. 이건 그 이야기이다. 인나! 뭐야, 구스타. 야, 이젠 말도 안 해! 이 게임은 픽션입니다. 실존하는 지명, 단체, 인물, 사건과는 아무 관계가 아마도 없습니다. 본 게임은 이 차 창작이 아니며 모든 등장인물은 구십구 세 이상임을 밝힙니다. 이 게임엔 성적인 혹은 그로테스크한 묘사가 삽입되어 있습니다. 이 게임으로 인한 피해는 전 책임지지 않습니다. 좋지? 좋지 나야. 해야지. 장난감은 주인을 사랑한다. 이유를 생각할 필요는 없어. 그저 사랑받기에 사랑한다. 하우에버랜드. <laughs> 이 내일로 인나씨가 이 집에 온 지 일주일인가. 뭐야 얜. 하우에버랜드. 그거 다행이네요. 제작. 구스타브! 며칠 안 남았지만 인나씨가 기쁘다니 말이에요. 기획, 각본. 구스타브! 이게 뭐야! 일주일째 되는 날인데 기념으로 제가 특별한 요리를 만들어드리겠습니다. 음, 그런데 문제가 하나 있어서 냉장고에 반찬이 떨어져서 말이에요. 인나씨, 요 근처 편의점에서 사오지 않겠어요? 셔틀 시키냐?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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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 그렇게 말해도 저녁 먹을 때까지 할 일 없잖아요. 가끔은 도와주지 않겠어요? 참. 그럼 돈은 여기다 둘 테니까 다른 데는 들리지 말고 돌아오세요. 돈을 받았다. 이타치가 왜 강한지 아세요? 엉뚱한 상상 말고! 그럼 편의점으로 전속 전진이다! 젠소크 전진이다. 아까는... 뭐야? <laughs> 이게 뭐야? 아, 이 사람 연출 개쩔어 진짜. 구스탑님. 아, 이게 뭐야? 아까나이. 여긴 공사 중이란다. 그렇지, 마침 말도 걸었고 하니 우리 게임 하나 할까? 무슨 게임이요? 게임 오버 게임. 어때? 아니요? 게임을 거부하면 모두 죽는다! 따당 따당 땅! 씨발.
화웅. 여포 마초 동탁 이게 뭐야? 아, 여기가 요양원이요? 하까나이. 알았어, 내가 미안해. 안 셀게, 딴 데로. 관우. 뭐야, 이거 왠지 적색색의 필 나는. 띵. 와. 와, 지진이야, 지진? 야, 엘리베이터 왜 이래? 멀미나겠다, 씨벌. 응? 싸우고 싶다. 관우. 띵. 귀찮다. 정말로 귀찮다. 아무것도 하기 싫다. 어. 정말 귀찮다. 여기가 아, 편의점이? 구스타브 편의점. 뭐지, 이 가게 원래 이렇게 생겼었나? 되게 기분 나쁘네. 정말 기분 나쁘게 생겼다. 이름부터가. 안은 생각보다 깨끗하네. 어서오세요. 구스타브 편의점입니다. 뭐? 심부름 왔다고? 에잉. 세상이 참 각박해진 것 같아. 이를테면 옛날엔 과자가 오백 원이었잖아. 근데 지금은 근데 천오백 원이나 해. 인생 씨벌. 일기 조각이다. 잡지 구소 저널리스트 유사화라는 봤다. 뭐야 이거. <clears throat> 당신은 구스타브라는 이름의 사람을 본 적이 있는가? 이 괴담은 모 블로그에서 조금씩 퍼졌고 지금도 그것에 관한 체험담이 무려 백억 개나 있다. 간단히 설명하자면 자신을 본 인간에게 취한다고 하며 망치로 머리를 쪼개 죽인다는 무시무시한 이야기. 그런데도 그 광인은 지금도 사방에 있으며 평범한 사람으로 보일 수 있다고 한다. 여기 있잖아! 여기! 물론 모든 사실이 체험담이라고 말할 순 없고 본래 창작에서 만들어낸 이야기가 조금 있을 것이다. 하지만 아니 땐 연기에 굴뚝이 난다고 할까? 거짓말이라는 것은 진실 안에 섞여있는 것이다. 구스타브뿐만이 아니라 갑자기 기분 나쁘게 생긴 깨끗한 집이 보인다는 목격담도 갑작스레 보고되고 있다. 어쩌면 그 구스타브도 근본이 있는 무언가의 파생일지도 모른다. 일지도 모른다가 아니잖아. 가장 수상한 건 이 일기거든? 버질입니다. 맥심. 그러니까 반찬 창거리를 집었다. 계산하고 집으로 돌아가자. 도로시. 와, 정말 맛있다. 학교길은 역시 피카츄징. 피카츄야 저게? 여기 있었구나. 누, 누구세요? 벌써 깜빡한 건가? 가지로 유카다. 제가 가지로 유카야. 네? 아이고 좀! <laughs> 저기 들어가 볼래.
나가면 어떻게 될까? 못 나가네. 삼만 구천구백 원입니다. 감사합니다. 없어. 아, 세이브할걸. 귀찮아질 것 같은데. <laughs> 일 일째. 뭐야? 배가 고프네. 뭐야? 구스타브 편의점. 뭐야, 이거 왜 이렇게 조작감이 똥이야? 어? 뭐야? 어, 뭐야? 뭐야, 저거 마을 아가씨야? 아닌데? 어디 간 거야? 뭐야, 어디 간 거야? 어디? 어디 가는 건데? 어디 간 거야? 뭐야? 뭐야, 왜 안 가져나? 아, 여기, 어, 어, 버질이다. 어. 안녕하십니까, 이나씨. 버질입니다. 나는 당신을 이끌어주기 위해 여기에 왔습니다. 왜 날 돕기를 원하지? 아니, 나는 당신을 이끌어주기 위해 여기에 왔습니다. 왜 날 돕기를 원하지? 아니, 나는 당신을 이끌어주기 위해 여기에 왔습니다. 여긴 대체 어디예요? 사람이 아무도 없어요. 그리고 당신은 누구인 거죠? 그 질문에는 대답, 대답할 수 없습니다. 당신은 몰라도 되는 일입니다. 하지만 당신이 돌아간다는 의견에 동의하는 바입니다. 돌아가라니. 뭐지? 여기서 본 것들은 아무한테도 말해서는 안 됩니다. 그럼. 온! 어? 죽었어? 이봐요? 죽었어? 거, 거짓말이지. 대답해봐요. 죽었어. 죽었어! 나, 놔두고. 죽었어! 죽었어. 관우. 돌아가. 돌아가야 되는구나. 역시 이건 조작감이 똥이야. 안 열려. 염력을 사용, 사용한다. 엽! 염력! 문이 열렸다. 이 염력은 더 이상 사용하지 않습니다. 버리겠습니다. 염력을 왜 버려! 배고파. 어차피 사람들도 모두 없는데 하나 정도 먹어도 되겠지? 존나 씨바.
하, 넌? 넌, 너도 여기 갇힌 거야? 그래, 이 편의점 문을 열고 나오니 풍경이 이렇게 돼 있었어. 나는 나시바존. 아! 누군가가 있을 거라 생각해서 다시 왔는데 보아하니 너도 나랑 똑같은 처지인 것 같네. 똑같다니 설마 너도? 아, 역시 모처럼의 원래 세계로 돌아갈 기회라고 생각했는데 일단은 같이 조사해보도록 할까? 그러자. 흐렵! 퓨전! 뭐야? 일단 왼쪽 문부터 조사해보자. 관우. 이십오 세야? 똑똑똑. 저기 죄송한데요. 빨리 좀 나와주실 수 없나요? 저도 방금 들어왔어요. 네, 네. 자, 잠깐 기다려. 응? 나 휴지가 떨어져서 밖으로 나갈 수가 없단 말이지. 아, 그러니까 말이야. 기분이 내킬 따라도 좋으니 이 문을 향해 중얼거려주지 않을래? 중얼거려요? 그래, 네가 겪는 일 같은 거 중얼거려달라는 거야. 또라이 아니야 이거. 세이브 포인트였다. 응? 어! 정말 이쁘다. 잠겨있다. 뭐야? 그, 이걸 어쩐다. 아! 편의점 앞에 염력을 버리고 왔었는데 그걸 쓰면 될 것 같아. 염력! 응, 응, 뭐? 미쳤나 보구나. 난 여기서 조사할 테니 바람이라도 쐬고 와. 염력. 염력을 획득했다. 다시 돌아갈까? 응? 뭐야? 응? 따당 따당 땅! 뭐야 이거? 구스타프! 싸운 뒤엔 친구가 된다. 어, 씨발 취한다. 뭐야 이게? 어쩌지? 가, 따라가야지. 문이 열렸다. 이 염력은 더 이상 사용하지 않겠습니다. 뭐야 이게! 가. 뭔데? 어, 뭐야? 뭐야, 난 누구야? 낸들 아니야. <laughs> 낸들 아니야래. 아니다. 장비. 응, 이 집. 구스타브 편의점. 뭐야 이거 조작. 아, 이거 왜 이렇게 느려? 안 되네. 편의점 말고 딴 데 가야겠다 그러면. 뭐, 위, 위쪽부터. 구스타브! 알겠니? 제법이었다고 너. 알겠니? 제법이었다고 너. 알았어, 미안해.
뭐야 얘. 어라? 왜 그래? 돌아가는 법? 들어가 보는 건 어때? 어차피 여기서 나가지도 못하는 거. 또 음식 떨어지겠지? 내가 이럴 줄 알았어. 길이, 이렇게 길이 있었던 거구나. 뭐야 이거. 아, 아, 엘렌, 엘렌이다. 마녀의 일기 읽는다. 내 가슴은 너무 작다. 그래서 그녀의 몸을 받아 그녀의 몸속에서 살 생각이었다. 존나 좋군? 왜냐면 우리 도모다치잖아? 그치? 있나? 나에게 내 쩌는 몸매를 주더라도 우린 친구 아이가? 그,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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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 아, 따라오는 거야? 뭐야? 혹시 주코스 있나라는 아이를 봤나? 분명히 이쪽으로 왔을 텐데 말이지. 야래 야래 이번 편도 허탕인가? 그것보다 근처 피자집 골드 슈림프가 아주 맛있다. 맛있다. 아, 나도 먹어보고 싶다. 응? 있나? 뭐, 뭐야, 비오라고 한 적 없는데. 있나? 그, 에, 아, 카미. 카미는 뭔데? 하, 병신년 결국 병에 죽을 무, 운명이었군. 뭐하러 도망다녔대? 에잉. 날 봐라. 날 조, 난 존나 멀쩡하지 병신아. 요리요리 팔꿈치도 핥을 수 있지롱. 분하지? 분하지? 하하하. 개, 새, 기, 개, 개, 병신. 이 씨발년 아픈 척하면서 뻑큐 날리는 거 보소. 증지 올린 거 다 봤다. 나 써든 대령이다 씨발년아. 싸움 거, 잘못 건 거야. 그래! 따당 따당 땅! 망할 년도 조졌으니 슬슬 게임을 끝내보실까. 잘래. 뭐야 이거? 안녕하십니까 인난씨. 버질입니다. 나는 당신을 이끌어주기 위해 여기에 왔습니다. 절 알아보시는군요. 저는 그와 다르니까요. 왜 날 돕기를 원하지? 아니, 난 당신을 이끌어주기 위해 여기 왔습니다. 정말로 무사하셔서 다행입니다. 이대로 원래 세계로 돌아갈 수 있습니까? 그건 보장합니다. 우리들의 임무니까요. 다행이다. 구스타브가 똥을 싸기 위해 부른 여러, 여러 번의 이군간의 전이. C조 버질의 뜻밖의 사고. C조. 뭐 우리는 여러 시자 하나, 여러 시자 하나니까 죽은 건 별로 상관없습니다만. 큐베냐! 당신은 잘 됐군요. 백혈병에 걸린 육신을 마녀의 멀쩡한 몸과 바꿔치기 했으니까요. 네, 정말로 행운이었어요. 몸이 가벼운 느낌이에요. 가슴이 작아서 그렇습니다. 그럼 여기서 본 것들은 그 누구에, 누구에게도 말하지 마시길.
돌아온 건가? 뭐 제가 인나인 건 알고 있었지만 뭐야 이거? 왜 넣은 거야? Game over? 아니네. 사랑해! 꺄! 쪽쪽쪽쪽쪽쪽! 나 임신한 것 같아. 만세! 한참 좋을 때네. 모든 것이 원래대로 돌아와 있었다. 이제 난 자유다. 그래서 나는 집으로 돌아간다. 이후 나는 하우에버랜드 씨에게 내가 겪은 일들을 말했다. 하우에버랜드 씨는 처음에 날 안 믿으려 했지만 자신의 하드에 숨긴 폴더의 정체를 듣자 그제서야 날 믿어주었다. 이후 하우에버랜드 씨의 방송에 출연. 전 세계에 구스타브의 세계를 까발리게 된다. 이후 출연료로 나와 하우에버랜드 씨는 부자가 되었다. 나는 주저하는 하우에버랜드 씨에게 기습 키, 키스를 가해 임신시키고 결국 결혼에 골인했다. 그리고 행복하게 잘 살았다고 한다. 만세! Game over. 라는 스토리다. 응? 스토리를 참 개족같이 짜셨다, 짜셨다는 것을 다시 한번 상기, 더 상기시, 갑자기 말이 안 나오네. 다시 한번 더 상기시켜드리고 싶군요. 윌리엄스 판사님. 놈들이 뭐라든 간에 스토리는 제대로 돌아갈 거야. 전 그렇게 확신할 수 없습니다. 당신이 짠 시나리오는 호러의 개념과 모순됩니다. 하, 말도 안 돼. 이건 대표적인 것들보다 나을 게 없어. 플레이어들은 등, 등장인물들이 임신하는 걸 보고 즐기고 있다고. 이건 정상이 아닙니다. 하, 조시나 까라지. 플레이어들은 원하고 있다고. 그 사람의 감, 그 사랑의 감동을. 그 키스에서 임신을 하는 남자를 말입니까? 모두 그것에 빠져드는 거야. 너도 좋잖아? 즐기라고. Enjoy! 그럼 동성끼리 하는 것을 무엇을 의미하는 겁니까? 동성 간의 금단의 사랑을 극복하고 이루어지는 사랑을 플레이어들은 원하고 있어. 내가 뭘 하든 말든 아무 말도 하지 마. 끝은 항상 임신이어야만 해. <laughs> 이 게임의 전통대로 말이야. 난 플레이어의 뇌가 회색 곤죽이 될 때까지 사람들을 임신시킬 거야. <laughs> 남자건 괴물이건 무슨 군이건 당신의 논리는 모순적입니다. 내가 보기엔 당신의 행동은 구스타브와 아무 차이가 없습니다. 미쳐있는 것 같군요. 그건 아무 상관없어. 넌 영과 일로 이루어진 병신에 불과해. 내 원대한 사상을 이해할, 이해할 수나 있겠어? 병신 프로그램은 지워야겠어. 그래, 어떤 걸로 지워줄까? 카스, 카스퍼스키? 브이쓰리? 알약? 게임가드? 엔프로텍트? 그래, 쓰레기 스파이웨어로 지우, 지우는 게 낫겠군. 무슨 짓입니까, 윌리엄스 판사? 하, 조시나 까라지. 판사. 뭐, 무슨 짓이야? 사랑합니다, 판사. 이, 이거나! 사랑합니다, 판사. 항, 항. 제 사랑을 책임지시시오. 후, 야래, 야래. 어쩔 수 없군. 책임져야겠지. 결혼하자. 네. 그렇게 그들은 결혼했다. 뭐야 이거?
어! 오빠다! 결혼, 결혼식 하기엔 정말 좋은 날이지? 좋은 날이네 정말. C! C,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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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 뭐야, 너 왜 이름 바뀌었어? 타케! 이렇게 커플 하나가 탄생하는 걸 보니 뿌듯하구만. 골드 슈림프는 역시 새우가 짱인 것 같아. 나도, 너도 나중에 한번 먹어봐. 검은 백인. 검은 백인 뭐야? 우와, 대단하다, 대단하고 이 버질들. 인나가 여기 있는 건가? 아, 정말 사랑스러워, 자기야. 뭐야? 사랑해. 흑흑. 뭐야, 얜? 하얀 흑인. 성대한 결혼식이네. 정말 예쁜 시체. 아, 이걸 보는구나. 행복이 깃들기. 뭔가 병신 같았지만 그래도 끝이 좋으니 좋은 거 아니겠어? 판사를 용서하자고. 그거 아십니까? 우리나라의 결혼율은 높지만 출산율은 낮다고 합니다. 살기 힘들어서 그렇게 된 것이겠지요. 힘내고 잘 먹고 잘 살면서 순풍순풍 나갑시다. 버질이다. 버질입니다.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아니요, 아니요, 괜찮아요. 초대해줘서 고마워요. 그럼 인나씨라고 불러드릴까요? 아니야라고 해주세요. 그래서 어떻게 이렇게 됐는지 말해주실 수 있는가요? 무지하게 감성적인 멜로드라마 한 편이 모든 걸 만들어냈다, 만들어냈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럼 결혼식을 시작하죠. 뭐, 어, 인나! 인나 저기잖아! 인나! 판사님. 여긴 전망이 참 좋아. 사람들에게 치이지 않는다는 뜻이겠죠, 그건? 그래. 내가 여태까지 일한 건 뭐, 이것을 위한 것이었을까? 버질, 나 떨려. 긴장하지 마십시오, 판사님. 모두가 저희를 축복하고 있습니다. 어, 알았어. 버질. 이름으로 불러줘. 판사님. 키스해! 키스해! 눈 감아 윌리엄스. 응. 사랑해. 그렇게 그, 결혼한 그들은 행복하게 잘 살았다고 한다. 참고로 임신은 둘 다 했다. 뭐야! 만세! 무서운 게임 파이브. 끝.